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피트라인의 대표적인 에너지 아이콘. 어떤 맛인지 벌써 궁금하시죠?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피트라인으로 플러스하다 해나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짜잔! 피트라인의 새로운 에너지 레벨업 제품, 바로 액티바이즈 레몬라임입니다. 액티바이즈는 언제나 피트라인의 대표적인 에너지 활력 부스트 제품이죠. 이번엔 사계절 내내 상큼하고 fresh하게 에너지를 채워줄 새로운 맛이 더해졌어요. 이름만 들어도 벌써 입안에 침이 싹 고이지 않나요? 액티바이즈 레몬라임은 에너지가 필요한 모든 순간 상쾌한 맛과 함께 여러분의 하루를 활력 넘치게 만들어줄 최고의 제품입니다. 기존의 액티바이즈는 이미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이번에 새로워진 레몬라임 맛으로 더욱 상큼하고 시원한 매력을 담았습니다. 보이시나요? 기존의 붉은색 분말에서 밝고 생동감 있는 연초록빛으로 변신했답니다. 색깔만 봐도 에너지가 샘솟는 느낌. 여기에는 비타민 B군과 비타민 C, 과라나 추출물, 스피루리나 추출물, 식물유래 영양소 강황, 생강, 그리고 레몬라임 특유의 청량한 맛이 더해져 액티바이즈 레몬라임을 상큼하고 시원하게 즐겨보세요. 끝! 여러분의 하루에 신선한 에너지가 필요한 순간, 우리 곁에 새롭게 찾아온 액티바이즈 레몬라임으로 에너지를 충전하세요. 안녕!